어머니, 왜 오셨어요?
술 냄새를 풍기며 비틀거리는 며느리. 얼굴은 붉게 상기되어 있었다.
어디 갔다 오는 거니? 술 마셨니?
70대 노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. 분노와 배신감이 뒤섞인 목소리였다.
친정에 잠깐 다녀왔어요.
친정. 술 냄새 나는데.
아, 친정에서 한잔했어요.
노인은 며느리를 거실로 이끌었다. 그리고 따져 물었다.
며느리야, 내가 물어볼 게 있다. 내가 보낸 돈은 뭐에 쓴 거니?
김미선의 표정이 싸늘하게 변했다.
어머니가 뭔데 그러세요? 우리 집 살림에 왜 간섭하세요?
노인은 기가 막혔다.
뭐? 간섭?
네, 간섭이에요. 저희 집 일은 저희가 알아서 해요. 어머니가 상관할 일 아니에요.
노인의 화가 폭발했다.
돈을 어디에 썼는지 확인해야겠어.
그러자 며느리가 버럭 소리를 질렀다.
안 돼요. 어머니가 무슨 권리로 그러세요? 저는 정남 씨 와이프고 어머니는 시어머니잖아요. 선 넘지 마세요.
이 가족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26년 동안 완벽한 며느리였는데 왜 이렇게 변한 걸까요? 이야기 속 할머니를 응원해 주신다면 네잎클로버를 두 번 두드려 주세요. 이 며느리가 숨기고 있던 충격적인 비밀, 그리고 할머니의 통쾌한 복수. 아래 링크를 클릭해 전체 이야기를 확인하세요. 기막힌 반전 스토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